안녕, 연애박사 제임스야. 왜 어떤 여자는 이십 대든 삼십 대든 사십 대든 오십 대든 나이와 상관없이 늘 인기 있을까? 그건 외모 말고 진짜 사람을 끌어당기는 비밀이 있어. 오늘은 그 비밀을 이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줄게. 잘 들어. 일. 에너지와 태도. 매력은 얼굴이 아니라 분위기에서 먼저 느껴져. 같은 말도 어떤 사람은 공기를 무겁게 만들고 어떤 사람은 환하게 밝혀. 근데 인기 있는 여자는 밝음을 일부러 연출하지 않아. 그냥 살아있는 밝은 에너지를 갖고 있지. 억지 미소가 아니라 기본값이 편안함이야. 예를 들어 모임에 늦게 들어간 너. 어색한 침묵이 흘러. 그때 네가 웃으면서 미안, 내가 늦었지? 기다리게 했네. 이 한마디에 사람들이 같이 숨을 내쉬지. 분위기를 읽고 틈을 메우는 말. 그게 에너지야. 함께 있으면 마음이 쉬어지는 사람. 그게 매력의 시작이야. 이. 자기 확신과 경계. 자기 확신은 크고 요란하지 않아. 조용한 안정감이야. 인기 있는 여자는 선을 명확히 해. 예쁘게 잘해주되 부탁과 요구를 구별하지. 그건 내가 어려워. 대신 이렇게는 도와줄 수 있어. 단호하지만 무례하진 않지. 비교의 함정에도 빠지지 않아. 저 사람은 저거 잘하네. 근데 난 이걸 잘하지. 서열 경쟁이 아니라 방향의 차이를 본다. 누군가가 마음에 들면 들었다고 말하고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해. 상대가 떠날까 두려워서 기준을 버리지 않아. 호감은 끌림이고 존중은 경계에서 나온다. 삼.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순간. 이것도 꽤 중요한 포인트야. 보호 본능은 무조건 약함으로 상대를 자극하는 게 아니야. 진심과 허술함이 균형을 이룰 때 일어나. 항상 완벽한 척하면 사람은 가까이 오지 못해. 하지만 필요할 때 솔직히 도움을 청하면 마음이 움직이지. 이 부분은 내가 서툴러. 네가 좀 도와줄래? 이 한 문장이 상대를 참여자로 바꾼다. 의존이 아니라 초대야. 내 삶은 내가 꾸리고 어떤 순간엔 너를 믿는 선택. 그 신뢰가 사람의 보호 본능을 깨워. 또 하나, 허술함은 감정의 문을 연다. 사실 오늘 좀 긴장했어. 그래도 네가 있어서 다행이야. 이걸 가볍게 툭 내놓을 수 있으면 상대는 널 지켜주고 싶은 사람으로 느끼는 거야. 불안해서 매달리는 게 아니라 건강한 인간미를 보여주는 것. 강함과 솔직함의 균형이 매력을 깊게 만드는 거지. 도와달라 말하는 용기. 그게 사람을 움직인다. 사. 소통의 힘. 대화의 센스는 인기의 핵심이야. 듣기만 하는 것도 답답하고 자기 말만 하는 것도 피곤하지. 인기 있는 여자는 공감하고 질문하고 자기 의견을 간략하게 전달할 수 있어. 그랬구나. 그러면 제일 힘들었던 순간이 언제였어? 듣고, 묻고, 짧게 생각을 말해. 그러면 상대는 이 사람이 내 얘기를 같이 생각해준다고 느끼지. 대화는 상대를 통제하는 게 아니라 초대하는 거야. 판단보다 탐색을 먼저 해. 넌 왜 그 선택을 했을까? 질문은 비난을 줄이고 거리를 좁혀. 그리고 칭찬은 구체적으로 하는 거야. 오늘 내 발표, 결론이 특히 명확해서 이해가 쉬웠어. 디테일이 진심을 증명한다. 좋은 대화는 일방적 설득이 아니라 합주다. 오. 자기관리와 디테일. 자기관리는 몸매 관리만이 아니야. 목소리 톤, 걷는 속도, 가방 정리, 메시지의 맞춤법. 이 작은 디테일이 나는 나를 존중해라고 말해주는 거야. 나이를 가리지 않고 매력을 단단하게 만드는 건 이런 습관이야. 옷은 꼭 비싸야 예쁜 게 아니야. 깨끗한 라인, 나와 어울리는 색, 상황에 맞는 선택.
향수도 과하지 않게 지나가며 한번 스치듯 입히는 거지. 메시지는 길지 않게 핵심 먼저 적는 거야. 내일 세 시에 도착해. 혹시 시간 바뀌면 알려줘. 분명함이야말로 배려다. 그리고 자신의 취향도 보여줄 수 있어야 해. 나는 주말 오전 햇살에서 책 읽는 걸 좋아해. 이런 식으로. 취향은 사람의 얼굴이야. 취향이 있는 사람은 기억에 남지. 깊이가 느껴지거든. 디테일은 조용히 말한다. 나는 나를 소중히 여긴다고. 정리할게. 나이와 상관없이 인기 있는 여자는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하고 경계가 분명하며 필요할 때 솔직하게 부탁하고 대화를 합주처럼 만들고 디테일로 자신을 증명해. 이건 타고난 게 아니라 선택의 결과야. 오늘부터 한 가지만 바꾸자. 가장 쉬운 것부터 하나씩 하는 거야. 예를 들어 디테일 한 가지를 정리해봐. 가방 속, 메시지 톤, 말의 길이. 작은 변화가 분위기를 바꾸고 분위기가 관계를 바꾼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물어봐. 나는 내 매력을 어떤 방식으로 보여주고 있어? 답을 찾으면 너의 매력은 결코 흔들리지 않을 거야. 누군가의 기준이 아니라 너의 방식으로 빛나게 될 테니까. 매력은 조건이 아니라 태도다. 오늘의 태도가 내일의 인기를 만든다. 여기까지 봤으면 넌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거야. 변하고 싶으니까 이걸 보고 있는 거잖아. 그렇다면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마. 그게 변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어. 앞으로 내 연애 두 번 다시 똑같은 실수 반복 안 하게 내가 확실하게 잡아줄 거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대로 따라와. 다음 영상부터 내 연애 체질 근본부터 싹 갈아엎어 줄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 오늘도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줬다. 잘 들었지?